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투자 전략 부동산 1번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JYP홀딩스의 이윤주 소장님 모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소장님과 상담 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오늘도 이 시각부터 번호 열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 관련 고민이나 궁금증 아래 번호로 어떤 형태로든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전화 상담은 02-866-4361 번호로 주시면 되고요. 문자 메시지는 070-8836-5682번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윤주 소장님 매주 목요일 이 시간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꼭 기억하셨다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매물이 세 가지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제주도의 아파트 먼저 살펴보고요. 평택의 도시형 생활주택, 공항동의 투룸 매물까지 다채롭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1번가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오늘도 전문가가 직접 발품 팔아서 모아온 매물 만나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부동산 1번가 고민 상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부동산에 대한 어떤 고민이든 좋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에 대한 궁금한 점도 좋습니다. 전화 상담과 문자 상담 번호 꼭 기억하셨다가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더불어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정보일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다는 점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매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주도 애월에 있는 매물 만나봅니다. 신축 아파트이고요. 2017년 2월에 준공이 완료됐습니다. 대지 면적이 2,300제곱미터, 건물은 4,950제곱미터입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7층에 이르고요. 지하 1층과 지상 1층은 주차장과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지상 2층에서 7층까지는 아파트 총 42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매 금액 3억 1,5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대출 예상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요. 임대 예상 금액은 1,000만 원 보증금에 월 120만 원 수령 가능합니다. 연세로 하면 1,600만 원 수령 가능하고요. 실투자금은 1억 1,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제주 애월에 있는 매물입니다. 요즘 제주도 투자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입지부터 살펴볼까요?
예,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그 제주시에서도 그 서구권에 위치한 애월읍 하귀리 신축 아파트 매물입니다. 애월읍 하면 그 연예인 이효리 씨 때문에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제주공항에서 차량으로 한 15분 거리에 입지한 그 지리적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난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인근에는 초, 중, 고는 물론 제주도청에서 시청, 다양한 편의성을 갖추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러면서 일주 서로죠. 그 해안 도로를 쭉 끼고 있으면서 협재 해수욕장이나 협재굴, 또 오름까지 이게 다양한 관광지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관광객 집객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입지에 위치하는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해안가 도로를 따라서 상업 인프라 시설이 굉장히 잘 갖추어진 곳입니다. 그러면서 본 현장 1층에는 또 그 상업 시설까지 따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살기 편한 이런 생활 인프라를 갖춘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앞쪽에 탁 트여진 그 영구 조망권이죠. 바다 조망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뒤쪽에는 또 한라산 조망권까지 자연과 어우러진 그 애월읍 하귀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매물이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또 공항에서도 가깝다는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관광지인 제주도니까 교통편 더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근처에 호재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제주도는 아무래도 그 천혜의 관광 자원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러면서 혁신도시 헬스케어 타워 사업이라던가 또 제2 신공항 사업들, 이런 사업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꾸준한 지가 상승까지 동반을 하고 있고요. 또 현재까지 계속 오름세에 있는 곳이 이 제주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주도를 찾는 이런 국내 관광객의 증가나 또 그에 따른 사업주들의 증가, 또 종사자 수의 증가들은 이거 인구 증가를 꾸준하게 가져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제주 살이에 대한 로망까지 겹쳐지면서 타도시에서 유입되는 인구 증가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제주도인데요. 인구 증가는 곧 임대 수요까지 계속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호재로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와 동시에 또 여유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충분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이런 호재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제주시 하면, 제주도 하면 아무래도 워낙 많은 개발 사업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서남북권이죠. 이렇게 4개 권역별로 다양한 개발 사업들 많이도 예정이 돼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2 신공항 사업에서 혁신도시 사업, 영어 신도시 사업 워낙 많이들 이렇게 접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본 현장이 입지한 그 애월읍 개발 호재 하나 설명을 드리게 되면 국제문화 복합 단지 조성을 좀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술관이나 영화관, 또 숙박시설이 이렇게 마련이 되는 관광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같은 애월읍 내죠. 그 근거리에서 이런 관광단지가 조성이 되게 되면 문화와 여가생활도 근거리에서 이용을 하실 수 있지만 향후 개발에 따른 시세 차이 충분하게 안고 가실 수 있는 이런 애월읍의 호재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주 지역 인구 유입과 관광객의 증가로 수요는 계속 오를 것으로 전망되는 지역입니다. 올해 신축된 물건인데요. 가격이 좀 어떻게 나왔을지 그리고 특징도 짚어주시죠.
네, 먼저 이번 현장은 한계동 총 42세대의 신축 아파트 매물입니다. 2017년 올해 2월 달에 벌써 준공을 받은 신축 아파트 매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매가가 3억 1,500만 원부터 층별, 구조별 다양하게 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월세로 이렇게 투자를 해보실 수가 있겠죠. 대출이 지금 1금융권에서 약 1억 9천만 원까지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금 1억 1,500만 원이면은 보증금 1,000에 120만 원씩 아니면 연세 한 1,600만 원씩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렇게 활용도 가능하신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번 매물 내부를 보시게 되면 그 34평형의 아파트 매물로 보시면 됩니다. 방 3개와 별도의 거실과 욕실 2개를 또 갖추고 있고요. 총 4가지 타입의 다양한 구조를 이렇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CCTV, 택배함, 이렇게 편의성도 완벽하게 갖추고 있지만 내부에는 에어컨이나 냉장고, 세탁기, 또 TV 등 밥통까지 <laughs> 모든 풀옵션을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실거주도 가능하시겠지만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시다가 사용 안 하실 때 공실이 났을 때는 충분하게 제주 한 달 사이라던가 이런 임대 수익형으로 좀 돌려서 사용하실 수 있는 특징을 가진 이런 매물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옵션 편리하기 때문에 임대도 가능하겠고요. 또 세컨하우스, 별장을 제주도에 하나 좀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뭘로 좀 짚어주실까요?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해안 도로죠. 일주대로를 쭉 끼고 있으면서 앞쪽에는 바다 조망권, 뒤쪽에는 한라산 조망권까지 친자연적 에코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이런 신축 아파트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포인트로는 실거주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서 공실이 났을 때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임대 수익형으로 전환이 가능한 매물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마지막 포인트로 짚어보실 수 있는 거는 지금 4개 권역별 균형 발전 촉진을 위해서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업의 성패에 따라서 꾸준한 지가 상승 충분하게 안고 가실 수 있는 제주시 애월읍 그 하귀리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매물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부의 파리 대책으로 서울시와 세종에 좀 발목이 잡히면서 이쪽 지방과 제주도로 관심 다시 쏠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지역의 땅값 전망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계속적인 인구 증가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러시면서 제주도 자체에서 100만 시대를 앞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개발 사업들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안정적인 투자도 가능한 지역이지만 에코 라이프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인 이런 제주도 애월읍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100만 시대를 앞둔 제주도에 위치한 매물 살펴봤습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매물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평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서평택 IC에서 2km가량 떨어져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역시 2017년 올해 완공된 신축 매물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2,700제곱미터, 건물 면적은 1,820제곱미터고요. 지하 1층에서 지상 18층에 이르는 건물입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3층까지는 주차타워와 근린생활시설로 이뤄져 있고요. 4층에서 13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 299세대로 이뤄져 있습니다. 그 위층인 14층에서 18층까지는 오피스텔이고요. 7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금액 12평형 원룸 기준으로 8,700만 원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임대금액은 매월 40만 원 확정 수익 있고요. 대출 예상금액 5,200만 원입니다. 여기에 따른 실투자금은 3,500만 원가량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도시형 생활주택이네요. 평택인데요. 교통편 어떤가요?
예, 서해안고속도로에 보시면은 서평택 IC에서 약 2.1km 거리에 떨어진 이런 산업단지입니다. 국가산업단지죠. 포승산업단지 내에 위치하는 신축 도시형 생활주택 이렇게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번 현장은 평택항과 또 인근의 서해대교가 바로 인접을 해 있습니다. 그러면서 평택시 자체가 427개 정도의 국가산업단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 또 개발이 한창 공사 중인 게 지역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그 포승산업단지 내에 있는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 매물인데요. 주거와 상업 기능을 담당할 수 있는 이런 일반 상업지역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포승산업단지 내에 보시면 굉장히 한정돼 있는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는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포승산업단지는 종사자만 약 지금 2만 명이 상주하는 이런 국가산업단지입니다. 그러면서 상업지역 내에는 주거보다는 현재 뭐 6개, 7개 정도가 모두 호텔로 이렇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주거를 담당할 수 있는 이런 주거 공간이 굉장히 부족한 곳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승산업단지 내에 한정적인 주거 용지에 이런 지리적 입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굉장히 뛰어난 만큼 향후에 그 주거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하지만 시세 차익까지 충분하게 안고 가실 수 있는 입지에 위치한 그 도시형 생활주택 매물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국가산업단지 내에서도 이 상업지구, 상업지역 안에 위치해 있어서요. 주거 수요는 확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산업단지의 규모는 정확히 어떻게 되나요?
예, 포승산업단지 내에 이렇게 지적도로 좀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사진을 한 장 올려봤는데요.
네.
입점한 업체 수만 약 지금 262개의 업체가 있고요. 또 종사자 수만 23,253명이 근무를 하고 있는 곳입니다. 현재 산업단지들이 굉장히 잘 갖추어 있지만 주거를 목적으로 하는 이런 주거용지는 굉장히 공급이 부족한 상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인근에 있는 직장인들 평택시청까지 거리가 약 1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이 거리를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주택의 공급이 굉장히 희소한 곳이기 때문에 임대료 상승이나 또 가치 상승 굉장히 많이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현재 포승산업단지 종사자가 2만 명 이외에도 바로 인접해 있는 현덕지구라던가 또 평택의 BIX 개발 사업까지 이렇게 갖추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부품이나 기계, 또 물류, 유통들이 어우러지는 첨단 클러스터 단지로 이렇게 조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임대 수요층 무궁무진할 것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짚어보실 수 있는 건 교통망 사업까지 좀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현재 안중역의 개통까지 예정을 하고 있지만 포승, 평택 간 철도 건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직접적인 황해 경제구역으로서 거듭나기 위해서 이런 다양한 교통망 사업까지 갖추고 있는 포승 산업단지 내에 입지한 매물, 앞으로의 미래가치 굉장히 충분하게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포승산업단지 이야기와 개발 계획까지 들어봤습니다. 지난 5월에 신축된 도시형 생활주택인데요. 내부 모습 어떤지도 사진으로 준비가 돼 있죠. 건물 자체는 좀 모습이 어떻던가요?
예, 현재 이번 매물 같은 경우는 지하 1층에서 지상 18층까지 지어진 신축 도시형 주택 매물입니다. 2017년 올해 5월 달에 이미 준공을 받은 현장이기 때문에 바로 입주도 가능한 현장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평형대는 12평형입니다. 약 8평 크기의 이렇게 규모를 선보이고 있는 원룸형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현재 매매가가 1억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8,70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대출도 5,200만 원까지 1금융으로 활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실투자금 3,500만 원이면 매월 40만 원씩 확정 수익이죠. 확정 수익이 지급되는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내부 면적 보시게 되면 약 8평 크기의 원룸형 주택이지만 욕실 구조가 가운데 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모두 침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파까지 이렇게 다 따로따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서 두 명이 거주할 수 있는 이런 기숙사 형태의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인근에 있는 그 사업주분들의 굉장히 인기가 많은 이런 구조를 띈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매물의 자세한 모습과 전경까지 함께 살펴보셨고요. 지금까지 함께 체크한 투자 포인트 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예, 먼저 그 포승 산업단지죠. 현재 그 2교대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제 3교대로 지금 워낙 많은 업무량 때문에 3교대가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2만에서 3만까지 종사자 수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가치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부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평택시청까지 그 1시간 이상 거리가 나오는 곳입니다. 그 거리대 지금 아파트 분양가가 1,000만 원대에 육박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매물 희소성이 높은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를 하지만 700만 원대의 저렴한 금액으로 분양을 하고 있는 앞으로 시세 차익 충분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마지막 포인트 하나 <laughs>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알파룸 구성이죠. 그 원룸이지만 2인이 거주가 가능한 이런 기숙사 형태의 구조로서 향후에 임대 수익도 2년간 확정 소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실투자금 소액 3,500만 원으로 충분한 그 임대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알파룸이 있으면은 같은 평형이라고 해도 집이 더 넓어 보인다고 하죠. 이 자투리 공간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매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에는 투자 전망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 물건에 좀 투자한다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예, 8.2 대책 이후 굉장히 규제책만 많이들 생각을 하셨는데요. 이번에 8.2 대책 이후 그 주택임대 사업자에 대해서 관심들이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번 매물 주택임대 사업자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40제곱미터 미만의 그런 신축 매물이기 때문에 취득세 면제 혜택, 또 소득세 연 2천만 원 비과세 혜택까지, 또 재산세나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까지 충분히 안고 가실 수 있으면서 수익률도 극대화하실 수 있지만 충분한 그 시세 차익까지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지역은 규제도 점점 심해지고요. 보증금 가격 정도로 매매가 가능한 이런 수도권 지역의 매물에 한번 집중해 보시는 거, 투자 돌파구로 삼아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매물 관련한 자세한 상담, 상단의 번호 이용해 주시고요. 이어서 세 번째 매물도 만나보겠습니다. 다음은 수익형 투룸 매물을 만나봅니다. 서울시 강서구에 위치해 있고요. 5호선 송정역과 9호선 공항시장역을 아우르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준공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신축 매물이고요. 전용 면적이 23, 실사용 면적이 42제곱미터, 대지 지분은 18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방 2개 투룸 구조입니다. 거실과 주방 딸려 있고요. 욕실과 베란다 있습니다. 한 개 동에 총 13세대 입주 가능하고요. 총 6층 건물의 4층에 있습니다. 매매가는 1억 9,200만 원입니다. 전세 주시면은요, 1억 7,500만 원의 보증금, 월세 주시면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70만 원 수익이 예상됩니다. 대출은 9,600만 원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에 따라 전세 투자 시에는 1,700만 원으로, 월세 투자 시에는 6,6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서울입니다. 위치가 강서구인데요. 공항동이에요. 입지가 어떻게 되나요?
예, 이번 현장은 먼저 그 5, 9호선 더블 역세권의 장점을 가진 현장입니다. 5호선 송정역 또 9호선 공항시장역을 모두 걸어서 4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남 접근성은 물론 5호선 라인인 공덕이나 여의도 또 도심 일대 을지로나 시청 일대의 다양한 업무타운과의 직지 근접의 수요층 풍부하게 그러니까 끌어들일 수 있는 이런 입지에 위치하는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현장 바로 인근의 재래시장도 입지를 인접을 해 있지만은 그 초중고가 모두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거주 수요도 굉장히 활발한 곳에 입지하는 매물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강서구 공항동 하면 아무래도 마곡지구 많이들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요. 마곡지구의 입주 수요도 그대로 이렇게 흡수할 수 있는 지역이면서 방화 재정비 촉진지구 바로 뒤쪽에 방화 뉴타운 사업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그 이주 수요도 풍부하게 이렇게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또 한정거장 거리죠. 김포공항 청사만 나가셔도 백화점이나 또 쇼핑몰, 영화관 등 다양한 이런 녹지에서 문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편의성을 갖춘 입지에 위치하는 공항동 투룸 다세대 주택 현장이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양옆으로 마곡지구와 김포공항에 인접을 해 있습니다. 수요도 활발하다고 하고요. 또 방화 재정비 사업도 진행 중인데요. 이 외에도 근처 호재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이제 가장 먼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바로 뒤쪽에 위치한 방화 뉴타운 사업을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도제한 완화 추진을 강서구 일대가 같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현장이 자리 잡은 곳은 방화 뉴타운 사업 7, 8구역이 이렇게 위치해 있던 곳입니다. 근데 얼마 전 해제가 됐죠. 하지만 바로 뒤쪽에 위치한 그 5구역이 이번에 지난달에 사업 추진이 승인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충분하게 방화 뉴타운 사업의 이주 수요도 풍부하게 안고 가실 수 있지만 또 고도제한 완화 추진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향후에 그 방화 뉴타운 사업에 대한 그 사업성도 굉장히 밝혀줄 수 있는 이런 호재다 이렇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로 짚어보실 수 있는 거는 마곡지구 입주에 따른 그런 수요층이죠. 현재 올해부터 대기업의 입주들이 하나둘씩 시작을 하고 있으면서 2018년경이 되면 안정적인 궤도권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계획상주 인구가 지금 약 16만 명가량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마곡지구 입주 수요층 풍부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런 공항동 매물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마지막으로 짚어보실 수 있는 건 강서구 일대의 의료관광 특구의 지정입니다. 현재 강서구 일대 181만 제곱미터 부지에 2010년부터 2018년까지 의료관광 특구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강서구 일대 미라클 메디를 통한 병의원의 증가라던가 관광산업단지의 이런 조성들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배후 수요층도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겠지만 강서구 일대의 브랜드 가치, 지역 가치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호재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입지와 함께 개발 호재까지 살펴봤습니다. 마곡지구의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요. 투자 타이밍 잘만 잡으시면 시세 차익 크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매물 안쪽 모습이랑요. 먼저 가격 분석부터 도와주실까요?
네, 먼저 이게 대리석과 파벽돌로 이루어진 견고한 이런 건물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17년 7월 달에 이미 준공을 받은 현장입니다. 후분양 현장이기 때문에 샘플하우스도 충분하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눈으로 하나하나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방 두 개와 별도의 거실과 욕실을 갖추고 있으면서 바로 주방 옆에 주방 옆 베란다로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임차인의 선호도도 굉장히 높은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매가 현재 1억 9,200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전세가 현재 1억 7,500만 원까지 풍부하게 예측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금 소액 1,700만 원이면 전세 투자가 가능하신 매물이고요. 또 임대 수익 원하시면은 대출 1억 9,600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실투자금 6,600만 원이면 3,070만 원씩 안정적인 임대 수익도 노려보실 수 있는 현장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13평 크기의 내부에는 방 두 개와 욕실과 거실, 베란다까지 충분히 갖추지만 에어컨이라던가 인덕션, 세탁기, 냉장고 등 풀옵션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 만족도 높은 이런 공항동 투룸 다세대주택 매물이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공항동의 투룸 매물입니다. 투자 포인트 다시 한번 간략하게 좀 정리해 주세요.
예, 두 가지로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5, 9호선 더블 역세권이면서 소액이죠.
네.
1,700만 원으로 향후에 안정적인 임대소득, 시세 차익까지 충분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서구 공항동은 두 번째로는 강서구 공항동은 공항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고도제 완화에 따른 이런 수혜도 굉장히 많이 가져올 수 있는 지역입니다. 앞으로 방화 뉴타운 사업 또 마곡지구 임대 수요층까지 풍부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지가 상승 충분하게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이 지역 투자 전망 좀 어떻게 보실까요?
예, 더블 역세권이지만 지금 현재 2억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1억 9,200만 원으로 포켓머니 1,700만 원으로 마곡지구의 수요, 또 방화 뉴타운 사업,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하셔도 충분한 시세 차익 안고 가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평가돼 있는 지역 투자 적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매물 세 가지 살펴봤죠. 화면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본 매물은 제주시 애월읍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매매 금액 3억 1,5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대출 1억 9천만 원 가능하고요. 이에 따른 실투자금 1억 1,500만 원으로 가능하겠습니다. 두 번째 살펴본 매물은 경기도 평택시 위치해 있었습니다. 매매가는 8,700만 원, 실투자금은 3,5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본 매물은 서울시 강서구 공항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17년 7월에 준공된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 1억 9,200만 원이었고요. 실투자금 전세 시 1,700만 원, 월세 시는 6,600만 원으로 투자 가능합니다.
저희 부동산 1번가에서는 여러분의 의견과 상담, 고민 적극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2-866-4361번으로 주시면 되고요. 문자 상담은 070-8836-5682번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윤주 소장님께서 나중에라도 상담 꼭 도와드릴 테니까요. 잊지 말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전략 부동산 1번가 여기서 물러갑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